안녕하십니까. 김홍식입니다. 벌써 2월도 다 지나갔습니다. 지금 아직 중국은 패럴림픽이 남아있는데 또 지구편 반대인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기습 침공함으로써 전 세계가 지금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자, 그 문제는 다음에 별도로 시간을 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월말이기 때문에 3월 중국의 시황 및 가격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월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월 중국 내수 가격은 중순 이후부터 전 품목이 소폭이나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월 상하이 시장 평균 거래 가격은 봉형강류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14에서 29달러가 올랐고요. 판재류 역시 14에서 25달러가 올랐습니다. 예년 같으면 2월 중순 이후부터는 유통이 본격적으로 성수기에 대비해서 사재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견인을 했었는데 올해는 3월 13일까지 패럴림픽이 있고 또 이 기간에 맞춰서 북방 주요 도시들의 생산 규제가 이어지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중국 정부 역시 물가 상승 억제를 위해서 예를 들어서 사재기 조사를 한다든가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가격 인상에 대한 무언의 압력을 넣고 있기 때문에 상승폭이 좀 제한적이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중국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겠다는 쪽으로 확실하게 방향을 틀었죠. 금리도 내린 데 이어서 건설사에 대한 대출 규제도 완화를 했습니다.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조치는 올림픽이 끝난 이후 또 마침 그때가 양회도 끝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거래 증가와 함께 가격 상승 효과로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월달 시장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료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원료 시장은 철광석과 강점탄은 1월 달에 가파르게 오르다가 이제 소폭 하락세를 보였고요. 스크랩은 소폭이나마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2월 18일 현재 중국의 호주산 철광석 수입 가격은 CFR 기준으로 133.5달러로 전주 대비 16.7달러, 전월 대비로는 3.9달러가 하락했습니다. 강점탄은 톤당 440달러로 전주 대비 2.5달러, 전월 대비로는 4달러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강점탄이나 철광석 모두 연초 대비로는 각각 69달러, 6.2달러가 올랐고요. 또 지난해 2월 달에 비해서도 강점탄 같은 경우에는 무려 282달러가 올랐고 철광석도 42달러가 오른 상태입니다. 스크랩의 경우에는 상승폭은 둔화됐지만 소폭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월 18일 현재 중국 장수성 유통가격은 톤당 583달러로 전주 대비 3달러, 전월 대비로는 2달러가 올랐고요. 연초 대비로는 21달러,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는 191달러나 오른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3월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여러분도 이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겠지만 3월 달에 원료 시장의 가장 큰 변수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가 철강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다음 시간에 별도로 시간을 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이번 사태가 얼마나 빨리 끝날 것인가가 관건이지만 결론적으로 원유라든가 천연가스, 또 철광석, 석탄, 알루미늄 같은 원자재 가격은 아마 빠르게 크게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중국의 조강 생산이 이제 올림픽이 끝나면 얼마나 늘어나느냐 하는 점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3월 14일까지는 생산 규제를 하지만은 이 이후에는 2월보다도 생산량이 빠르게 늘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원료 시장의 원료 가격도 다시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철광석의 경우에는 3월 달은 러시아의 사태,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공급 및 운송 차질이 발생이 불가피하고요. 또 성수기가 도래한다는 점도 상승 요인이죠. 그렇지만 중국 정부가 강력한 가격 억제 정책을 피고 있다는 하락 요인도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측의 상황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우크라이나 사태라든가 이런 부분이 더 우세해 보인다. 그래서 2월 아까 제가 철광석 수입 평균 가격이 143.4달러인데요. 3월 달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150달러 중반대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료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장 큰 변수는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러시아의 지난해 석탄 수출량이 2억 1,400만 톤이었었는데요. 이 중 45%가 동아시아 지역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그나마 이제 겨울철 난방 수요가 끝나간다는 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태로 인해서 발전탄이라든가 강점탄과 같은 석탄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됐다 이렇게 보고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빨리 끝난다고 하면 원자재 가격도 빠르게 안정을 찾겠지만 아마 평균 가격으로 보면 3월은 400달러 중후반까지 올랐다가 다시 안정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크랩을 한번 볼까요? 스크랩 역시 3월 달에는 가격이 많이 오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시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여기에다가 3월이 되면 계절적 성수기이기 때문에 중국을 제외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조강 생산을 늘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또 전 세계 많은 철강사들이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스크랩 사용을 <clears throat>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중국 정부는 아예 각 철강사들에게 스크랩 사용을 늘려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의 3월 스크랩 내수 가격은 수입 가격 모두 톤당 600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수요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거시경제를 보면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지난해 4분기부터 확실하게 성장률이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물론 연간으로 보면 GDP가 지난해 8.1% 성장을 했다라고 하지만 4분기에는 4.0%에 불과하고요. 아마 올 1분기까지는 이 4%대 혹은 그 이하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산업 생산 증가율도 아마 3월 15일경에 1, 2월 것을 합쳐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해 12월이 4.3%였었거든요. 이것보다 더 낮아질 확률이 훨씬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중국의 경기 침체 국면이 뭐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근거는 뭐냐면 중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돈풀기를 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경기 위축의 시발점이 됐던 <clears throat> 부동산에 대한 대출 규제를 완화했다는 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조만간 저는 개인적으로 2분기 4월부터는 경기가 다시 빠르게 회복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전 세계가 긴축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반대로 돈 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인데요. 1월 말에도 중국은 243조 위안을 풀었습니다. 이 전년 동월 대비보다도 9.8%가 늘어난 금액이고요. 또 물가를 볼까요? 중국 정부가 지금 물가를 잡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 하고 있는데 그 결과인지 작년 11월을 정점으로 해서 하락세는 보이고 있지만 하락폭이 굉장히 더디다. 그래서 1월 소비자 물가는 0.9%, 생산자 물가는 9.1%로 전월보다는 소폭 하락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 그러고요. 제조업 원자재 구매 지수를 볼까요? 자, 돈을 많이 풀었으면 당연히 제조업이 좋아질 거라고 기대를 해서 원자재 구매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오히려 1월달 PMI는 50.1로 전월보다도 좀 줄었습니다. 그만큼 불안 심리가 많다는 얘기겠죠. 이번에는 실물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직 실물 경기 데이터 역시 아직 공식 통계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정재산 투자라든가 부동산 개발 투자, 제조업 투자 모두 2월 달까지는 전월 실적을 <clears throat> 계속, 그러니까 지난해 12월 실적을 밑돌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축 착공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7월 달부터 해서 마이너스로 돌아섰는데 지금 7개월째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조업 생산도 춘절 1, 2월 달에 춘절이 있었고 올림픽이 있었고 이렇기 때문에 전 품목이 전월 실적을 12월 실적을 밑돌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본격적인 제조업 생산 증가세는 4월이 돼야 시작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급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역시 통계는 1, 2월 생산은 3월 초에 나옵니다. 그래서 당사가 이렇게 추정을 좀 해보면 춘절과 올림픽 이런 걸 감안했을 때 1월 달 조강 생산은 약 8,400만 톤, 그 다음에 2월 달은 영업일수도 짧았고 춘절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7천만 톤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3월은 어떻게 될 것이냐? 3월 4일부터 13일까지가 패럴림픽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는 역시 북방의 주요 도시의 모든 공장 가동이 멈추고요. 또 운송 제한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금년 전체로도 이미 중국 정부가 조강 생산을 지난해 수준을 넘지 말라고 공문을 보낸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3월달 조강 생산은 예년처럼 빠르게 9천만 톤이 되기는 힘들고요. 한 8,600에서 8,800만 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재고 동향을 한번 볼까요? 예상대로 유통업체들의 적극적인 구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월 말 5대 품목의 시중 총 재고는 1,757만 톤, 그래서 전월 달보다도 무려 640만 톤이 늘었고요. 생산자 재고, 이 마이스틸 재고입니다. 그래서 협회가 발표했던 데이터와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마이스틸이 집계한 생산자 재고를 보면 638만 2천 톤, 그래서 전월보다도 약 200만 톤 정도가 늘었습니다. 출하량을 한번 볼까요? 5대 품목의 주간 출하량은 2월 마지막 주에 830만 톤으로 전월보다 54만 톤, 그 다음에 지난해에 비해서는 87만 톤이나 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3월 달에는 양회가 끝나는 중순부터는 주간 출하량이 다시 1000만 톤을 넘어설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3월 달에는 뭐가 변수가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가지를 꼽는데요. 첫 번째는 오미크론 확산 여부입니다. 그래서 올림픽 기간 동안에 뭐 폐쇄로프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철저하게 통제를 했다고 하지만 사람들이 어쨌든 뭐 관전도 했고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올림픽이 끝나면 이 오미크론의 특성을 볼 때 전파가 빠르게 될 거라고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예측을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되면 과거 시안처럼 도시 전체를 폐쇄를 할지 아니면 서방 국가들처럼 이제 마스크 벗고 with 코로나로 갈 건지가 이제 관건인데요. 확진자가 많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오미크론이 아무리 델타보다도 치명률이 낮고 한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확진자 숫자가 많아지면 중증자 환자 수라든가 사망자 수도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인구 대비 의료 인프라가 상당히 좀 낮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도 도시 전체를 봉쇄하는 이런 이유도 바로 이 때문에 그러는데요. 만약에 이번에도 그럼 도시를 또 봉쇄한다 그러면 또 통행 제한 있고 이렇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소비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다시 얘기하면 중국 정부가 돈을 풀어서라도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는데 이거하고는 엇박자가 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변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특히 원자재 및 반제품 조달 또 이런 게 이제 직접적인 영향이고요. 또 간접적으로는 제품이라든가 최종적으로 뭐 가전 자동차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도체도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특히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석탄이라든가 빌릿, 열연 수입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세계 눈치를 보느라고 대놓고 러시아 편을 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비난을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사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 세계 원자재뿐만이 아니라 특히 의존도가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의존도가 많은 나라들은 굉장히 타격을 좀 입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변수는 뭐냐면, 자, 중국 정부가 지난해 12월부터 금리를 낮추기 시작을 했고 또 최근에는 대출 규제도 완화하고 이렇게 했는데, 자, 그러면 이 효과가 과연 3월에 나타날 것이냐 이런 점입니다. 제가 앞서 제조업 가동률이라든가 PMI 이런 걸 보니까 예상외로 아직도 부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도 불안 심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3월부터 확 소비가 단기간에 늘어나고 이럴 거기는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 측면에서 보면 지난해 12월부터 올 1월까지 요 가격을 봐야 되는데 이 시기에는 철광석이라든가 <clears throat> 강점탄이라든가 스크랩이라든가 이런 원료가 빠르게 올랐던 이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메이커 입장에서는 가격을 올려야만 하는데 문제는 정부가 물가 안정을 빌미로 해서 가격을 통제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는 중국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수요업체가 죽을 지경이라고 아우성입니다. 그래, 그 말은 즉슨 올해는 지난해보다도 가격 전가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렇지만은 중국 철강사 역시 지난해 하반기부터 수익성이 빠르게 악화되고 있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메이커는 꾸준하게 가격 인상을 시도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공급 측면에서 보면은요, 1, 2월 달이 생산이 줄었기 때문에 당장에 뭐 시중에 과잉 문제로 나타난다 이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히려 가격을 올릴 수 있는 호재로 작용을 하겠죠. 또 시중 재고가 아까 그래프에서 봤듯이 빠르게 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이거는 과거부터 이렇게 쭉 같은 패턴이고요. 2월 달 되면 유통 사재기를 시작한다 이런 거고, 또 아직은 그렇게 재고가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수요 측면에서 보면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가 가장 관건인데 <clears throat> 설사 코로나가 아니다 하더라도 지금 불안 심리라든가 또 뭐 러시아 사태라든가 뭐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당장 3월부터 수요가 늘어날 걸로 이렇게 예상은 할 수는 힘들다 이렇게 좀 보고요. 종합적으로 보면 3월 달에는 2월보다는 메이커들이 적극적으로 가격 인상을 하고 시도할 것이고 시장에서도 이걸 가격 인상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20, 30달러 정도는 2월보다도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수출을 한번 보겠습니다. 2월 마지막 수출 오파 가격이 열연이 FOB 775달러. 그래서 종전보다도 오히려 거꾸로 34달러가 내렸어요. 철근은 767달러로 동결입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왜 내렸느냐? 역설적으로 보면 생산 대비 자국 내 수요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 이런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자, 중요한 건 3월 달에는 어떻게 될 것 같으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3월 달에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우선 자국 내 수요가 좀 늘어나는 이런 부분도 있고요. 또 하나는 저는 품목별로 좀 다른 전략을 펼 것 같다. 무슨 얘기냐면 중국 사람들이 한국 상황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열연이나 후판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광양 대수리라든가 일본의 고로사들의 송풍사고, 물론 지금은 정상가동이 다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당분간은 내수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노려서 적극적으로 가격을 올리려고 할 것이고요. 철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디까지 번지냐가 관건이기는 한데 그걸 조금 그 요인을 배제를 한다고 한다면 그동안의 철근은 사실 수입산이 굉장히 다변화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고 한국 내 재고라든가 이런 걸 봐가면서 낚싯대를 던질 것 같다, 이런 좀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수입 오파 가격도 2월보다는 올릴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